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전북에 내건 대선 공약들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전북의 대표적인 현안 가운데 하나인 제3 금융중심지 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선거 때만 반짝 의지를 보이는 여권의 행태에 비판의 목소리가 큽니다. 첫 소식은 안태성 기자입니다.
전북을 제3금융중심지로 만들겠다는 건 문재인 대통령의 약속이었습니다.
기금운용본부를 근거지로 혁신도시를 서울, 부산에 이어 대한민국 세 번째 금융중심지로 발전시키는 것. 이것이 바로 저 문재인이 전북과 함께 하려는 혁신도시 시즌2 사업입니다.
차일피일 미뤄진 사이 4년의 세월이 흘렀고 당 대표를 뽑는 선거에서 또 같은 약속을 되풀이합니다.
국민연금본부가 있는 이 이점을 활용해서 이 자산운용사들을 유치해내고 뭔가 이게 자산운용의 전문 금융의 한 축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게.
민주당 지도부가 전라북도와 가진 예산 정책 협의, 여권 안에서조차 쓴소리가 터져 나오고
이제 인내력의 한계가 달하고 있다고 하는 여론도 굉장히 따갑습니다. 과연 민주당은 전라북도를 대표하는 정당으로서 책임을 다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비판을 많이 얻습니다.
국감에서도 질타가 이어집니다. 금융 중심지로 먼저 지정을 하고 여건을 만들어갔던 서울, 부산과 달리 전북은 여건이 마련돼 있지 않다며 지정에 소극적인 입장을 보여온 금융위원회 이중적인 잣대가 논란이 됐습니다.
2009년 1월에 여의도하고 부산의 문현동을 지정을 했죠. 여건이 조성되면 하겠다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여건을 조성시켜 갔었던 거거든요. 그런 역할을 촉구하고 기대를 하는 겁니다.
금융위원회는 용역 결과가 나오는 올해 말이나 내년 초 지정 여부를 결정하겠다는 입장. 또다시 미뤄질 경우 전북 제3금융중심지 지정은 대선 정국과 맞물려 재탕 공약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KBS News 안태성입니다.